차는 브라운 시트도 들어가 있고, 아, 파노라마 선루프다. 근데 팀장님 차 왜 이렇게 조용해요?
<laughs> 역시 깐죽대기 진짜.
<laughs> 아유, 깜짝이야.
<laughs>
씨. 맨날 때리려고 그래.
아, 뭘 맨날 때려. 맞을 짓을 하잖아, 맞을 짓을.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진짜로 정숙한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LPG 차량 중에도 이제 SUV LPG 차량들 별로 없잖아요.
와우. 그렇죠.
근데 LPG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LPG 차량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제 주변 분들한테 피해주기 싫어가지고 워낙에 조용하다 보니까 차박하실 때 너무나도 좋게 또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거기에다가요, 파노라마 썬루프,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 보험 이력도 없는, 아, 주행거리가 아주 깡패입니다.
오! 어?
21,000km밖에 주행 안 한.
오, 이거.
자, 오늘 LPG SUV로 갈게요. 가성비도 좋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거 ambient도 있어요.
어? <laughs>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정숙한, 자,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LPG 차량 중에서도 또 가성비가 좋은 QM6로 준비를 했습니다. QM6 후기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2년형이고요. 2021년 10월에 출고된 더뉴 QM6 2.0 LPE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는요, 21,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 너무나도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너무나도 좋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에 본닛이죠. 후드 부분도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앞쪽으로 LED 헤드램프, QM에서는요 LED 퓨어비전이라고 하잖아요. 신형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형님들 LED 헤드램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반짝반짝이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더뉴 QM6, 자, 21년 이후 모델부터는 그릴도 좀 변경이 됩니다. 신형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범퍼 하단 부위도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크롬 부위에 물때가 잘 끼는데 이 차량 물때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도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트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 쪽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와우, 쿼터까지요. 따봉. 와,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 90% 정도 남아있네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꼼꼼하게, 세심하게, 또 이게 신경 안 쓰면은 보도블록이 잘 긁히잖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해주시는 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매우 양호하다, 매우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2년형 더뉴 QM6 LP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후면부 테일 램프 상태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매직 테일게이트를 적용을 해놨습니다. 자, 매직 테일게이트 같은 경우는 사용법 간단합니다. 이렇게 무거운 짐 실었을 때 이렇게 발로 킥 해주면은 문이 열리거든요. 근데 제가 키를 차에다 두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와우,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와우, 시트가 너무 이쁘죠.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QM6에서도 별로 흔하지가 않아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제 LPG 차량, 또 정숙함 때문에 구매를 하시고요. 또 그리고 경제적인 면을 또 고려해 가지고 LPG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또 캠핑 하시는 분들은 너무 조용해서 이제 차박하실 때 다른 분에게 피해를 안 주려고 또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러면 한번 폴딩 해가지고 자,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공간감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신발 벗고 들어가서 한번 공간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아이고, 양말이 이렇게 벗겨지니? <laughs> 한번 들어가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공간감은? 내가 키가 컸나? <laughs> 발이 나오네? 예, 발 나오지는 않고요. 이 정도 걸려요. 딱 걸리는데, 와우, 역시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어가지고요. 자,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산 같은데, 산 밑에다가 딱 세워놓고 찬바람 불 때 파노라마 썬루프 쫙 열어놓고 딱 즐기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꿀잠 잘 것 같아요.
팀장님!
<laughs> 진짜 졸려. <laughs> 자, 트렁크 공간도요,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앞도어 쪽요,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완벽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너무나도 깔끔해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와우, 전차주님이요, 외판 관리도 너무나도 잘해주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요새 아파트 공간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문콕 당하기 일수잖아요. 야, 이 차는 어떻게 문콕도 없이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죠? 자, 2만 킬로라고 주행해서 무조건 외판 상태가 깨끗하다? 는 아닙니다. 그만큼 전차주님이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외판 상태가 나오는 거고요. 저희가 또 가지고 와서 광택도 다 내놓긴 했지만 전차주님이 앞서서 관리를 잘 못하면 아무리 상품화를 하더라도 이런 관리 상태가 안 나와요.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를 해주신 게 티가 팍팍 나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이고요. 하지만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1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 보증이, 제조사 보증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까지 제조사 보증이 있다라는 것만도 또 장점이잖아요. 자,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가 너무나도 이뻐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더 뉴 QM6 LPE RE 시그니처 등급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더 뉴 QM6, 자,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시트가요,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더뉴 QM6 중에서도 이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이 별로 없어요. 자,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천연 가죽 시트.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쪽으로요, 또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캠핑하실 때 아주 짱이죠. 자, 우중 캠핑하시면은 이 파노라마 썬루프에 빗방울이 두두두두두두 떨어지면은 꿀잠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잠이 안 올 때 딱 유튜브 틀어놓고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잠들 때가 있거든요. 자, 이걸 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2열 공간감은요, 괜찮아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 헤드룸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럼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도요, 와우, 이렇게 브라운이 적용이 돼 있어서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제가 또 사각지대 경보 말씀을 안 드렸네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윈도우 버튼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볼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마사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 마사지도요, 딱 운행하실 때 피곤하실 때 한 번씩 이렇게 하고 가시면 잠이 확 달아나고 시원해요. <laughs> 자, 그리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자, 요추 받침도요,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매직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한 70만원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어떤 옵션 적용됐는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실내 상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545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와우, 주행거리 너무 좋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옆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갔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볼륨 조절 같은 걸 할 수 있는 스틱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요 차량은 큼지막한 S링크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게 터치감이 별로 안 좋아서 또 요 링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메뉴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내비게이션은 티맵이 가능해요. 무선기기 등록하셔가지고 티맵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기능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시면 ambient light 조절하는 거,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안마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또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고, 이거 주차 보조 시스템도 활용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아요. 이제 형님들도 마찬가지로 누님들 중에 좀 운전 서툴 주차가 좀 불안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같이 이용해 보시면은 제가 또 시연을 많이 했거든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고요. 요거 이용하셔가지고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또 편리하게 주차 보조 시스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에코 모드 설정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요거 이제 주차 모드 설정하는 거고요. 이거 이용해 보시면은 아주 편리하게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USB 포트 2개 AUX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그리고 speed limiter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이 차량 전차주님 잘 보관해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또 큼지막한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잖아요. 썬루프 상태 한번 볼까요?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QM6 중에서도요, 이렇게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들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이 차량 아주 실내 고급스럽고요, 이쁜 차량입니다. 거기다 실내 상태도요, 역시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너무 좋으세요 진짜 LPG라서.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하고 경제적인 LPG 차량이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QM6 LPG 차량 택시를 탄 적이 있어요. 근데 택시 기사님이요, 연비가 좋다고 아주 극찬을 하시는 차량이었고요. 요새 이제 고유가 시대다 보니까 경제적인 또 LPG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서 저희가 가격 저렴하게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 브라운 시트가 적용돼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는 QM6 LP 모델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만 빨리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10월에 출고된 더뉴 QM6 2.0 LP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QM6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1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숙합니다. 경제적이고요.